안녕하세요, 냥이티비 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도 자주 못 올리고 또 지금 심심하고 그래서 제가 한번 링이도님한테 종거를 하자고 계속 보내면은 과연, 과연 링이도님의 반응은 어떨지. 된다고 할까? 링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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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고 그래 복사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걸 계속 누른 다음에 붙여넣기. <laughs> 링이도 링이도 하자 중고하자 중고하자. 거기가를 또 복사. 호이 어 호이. 아, 과연 과연. <laughs> 짜잔 짜란 따란. 하하, 여기에서 분명히 나올 수도 있으니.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아, 다행이었군. 아직 보고 있지 않은, 아직 안 본 걸 보니 그, 그 뭐지? 얘 숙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본, 아직 안 본 거 보니까. 아무튼 링이도님이 문자가 오면은 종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 혼자. 일단은 정도를 할까? 그래, 여기 있어.
아, 여러분, 저 너무 슬퍼요. 그저께 각성팩을 깠는데 흑마 좀비가 나왔어요. 흑마 좀비. 아, 너무 슬퍼. 너무 슬퍼. 예? 어. 이거 안 보, 이거, 잠깐만. 아, 제 스토리 모드가 아니지. 모드에서, 어, 정도를 하겠습니다. 아, 으이, 뭐야. 아니다, 그냥 이걸로 해야지. 여섯 명인데. 왜 사람들이 다 이쪽에 있지? 왔다. 설마, 그거 하는 건 아니겠지? 야, 지금 레드팀에, <laughs> 레드팀에 정예들만 다 있어. <laughs> 대박. 일단은 저는, 어, 옥을, 뭐야. 옥을 안 지키면 어떡해. 아이, 아, 옥을 안 지키면 어쩌자는 건데. 아이, 참. 이거 옥을 안 지키면 우리가 불리한데. 난 여기에 있어야지. 짜잔. 어, 잡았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다시 옥으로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이번엔 인간. 어, 잠깐만. 설마 잠수, 뭐야. 아, 봉투 좀비. 봉투 좀비 세 마리 뭐야? 뭐야? <laughs> 뭘 본 거지, 내가? 아이, 봉투 좀비 세 마리가 연속으로 나란히 오는 거 실화야?
아, 아, 지금 제가 하복 이유리 스킨이 기간제라서, 오케이. 지금 어썸팩 한 개를 뽑아서 디제이 맥스인가? 그거를 하고 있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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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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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거 세 마리, 아! 아, 두 마리구나. 와, 야. 어, 호젯. 호젯. 어, 어, 호젯. 아. 아, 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졌어. 으, 졌어. 으, 졌어. 이번에는 제가 웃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그 봉투 좀비 세 마리 뭐야? 사람들 봉투 좀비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정리해서 리군. 아니, 지금 여기 레드팀 아니야. 레드팀은 진짜 인간 스킨도 똑같은데도 좀비 스킨까지 똑같으면 어쩌라는 거야. 와. 메롱. 메롱. 레전더님이 좀비할 때 농락하는 방법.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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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메롱. 계속 메롱, 메롱. 어, 뭐야, 저기 소좀 있네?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 있어야겠다. 아, 한 대 맞았다. 정예슬 뭐냐고. 뭐야, 세상둥이야, 뭐야, 도대체. 정체가. 맞다. 아, 정예슬! 정예슬! 아이. 야자자자자자자. 야라라, 야라, 야자. 아, 고맙게. 아니, 님께서 그걸 맞으면 어떡해요. 아야. 어디 숨어있는데?
어? 아닌데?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여기에도 스위치가 있었는데 설마 동점 만들려는 건가? 음. 아, 어, 여기 뭐야. 아니, 아닌데, 여기는 여긴데. 어, 도대체 어디 있냐고. 어, 이겼네? 대박. 따라. 따라라라라, 냐냐냐냐. 음, 시. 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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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 자, 이제 B로. B로 가야 되는데, B로 어떻게 가더라? 아, 봉좀비! 뭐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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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좀비였다. 음. 아, 제발. 좀. 음. 조망이님, 비를 부수든지 저희를 구해주세요. 아, 어디 있냐고. 오케이. 아니, 니마. 와, 야. 예. 아, 아. 아. 오케이. 아. 아니, 왜 다, 아. 예, 예, 아. 아. 동점이야. 아, 슬퍼. 어, 뭐야, 다 레드팀이야. 왜 다 블루팀으로 온 거야. 아. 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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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제가, 제가 일곱 명이네? 이쪽으로 가지? 다시? <laughs> 잠깐만, 이쪽에. 음, 나갔다.
아, 땡이뚜님이 답장이 없어. 음. 저는 A로 가겠습니다. 어, A에 좀비 있다. A 좀비 있는데? 와! 관기 좀비! 관기 좀비! 관기 좀비! 관기 좀비! 관기 좀비! 관기 좀비! 아! 아, 으, 슬퍼. 어, 뭐야. 한 명 남았네? 어, 망했다. 아, 아, 아. 아니, 님들 옥을 지키셔야죠. 아, 몰라. 한 명 잡히면 옥 지킬래. 어, 뭐야, 잡혔네? 그럼 옥으로 가는 수밖에. 난 옥으로 왔다. 이리 와, 너. 에, 이리 와. 잡으러 가라. 난 다시 옥으로 가겠다. 아, 나 진짜, 진짜 그만 좀 살아. 어, 뭐야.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럼 불 쪽으로 오겠다. 오케이. 한 명 남았다. 아까 그 아라미님, 아까 그 아라미님 잡혔네? 아, 아, 이겼다. 아, 좋아. <laughs> 따란, 따라라란, 따라라란, 어야, 딴딴딴딴, 따라라란. 무섭고, 어디로 가야 되나, 비를. 따란, 따라라란. 비를 가야지. 뭐야, 뒤에 좀비 있네? 어, 봉투 좀비잖아. 얏, 얏, 얏. 무섭잖아. 얏, 얏, 얏. 일단 쟤를 먼저 죽이고 하는 게 더 낫겠다. 얏. 아, 봉투 좀비 두 마리 실화냐고! 얏, 얏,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살려줘! 예! 예! 아, 죽는다! 예! 예! 아, 죽었다! 아이, 아깝다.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스위치 한 대도 못 때렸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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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 메딕, 메딕 주사기, 메딕 주사기 나가는 수준이야, 이거. 아, 왜, 아, 왜 사, 아, 근데 아까, 근데 이, 애니머친이, 설마, 그때, 아까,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졌어. 좀비야, 이제. 아유. 아니, 왜 님들 다 여기 옥을 안 지키냐고요. 아니, 왜? 아니, 저 사람 왜 자꾸 날 따라온다고? 오케이, 잡았다. 우연히 잡게 되었네. <laughs> 따란, 따란. 아, 하이염. 님 뭐하냐? 님 뭐하삼? 어, 아! 아니! 왜 비에? 아. 실화야? 실화야? 아, 너무해. 아, 너무해. 아, 너무해. 어째서. 아. 뭐야? 이 사람 가족이야? 설마? 요망이, 소망이, 꽃망이, 조망이. 뭐야, 이거. 뭐야. 랭이뚜님이 오질 않아. 랭이뚜님이 오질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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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고, 고고, 고하라고. 됐다. 오케이. 오, 뭐야. 육십구 렙. 어, 뭐야. <laughs> 스킨 똑같아. 그럼 나는 쉬러 가야지. 따란, 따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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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닌겐을 죽여버렸군. 그럼 나는 뒤로 가지. 어, 뭐야. 와, 뭔데? 뭔데, 상기좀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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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으아. 뭐야, 저 사람 왜 나를 안 잡지? 신기하게. 예. 어, 뭐야. 근데 왜 안 오사? 빨리 오사. 아, 뭐야. 근데 왜 안 와요? 꼬망이님 설마. 잠수? 아! 에이. 저 좀 살려줘요. 이봐. 아, 저 좀 살려달. 아니, 왜 잠수 타냐고. 잠수 싫어요. 아. 아, 잠수. 아, 잠수. 왜 오게 안 해주냐, 사람들이. 아, 잠수. 아, 아, 뭐야, 이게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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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빨리 인간, 닌겐들 잡아. 아, 뭐야. 아, 남동진, 니가 감히, 니 녀석이 감히 나에게, 감히 남동석, 아니, 남동석이 아니라? 아, 남동진이구나. <laughs> 남동진이었어. 그 사람은 남동진이었어. 아, 여기 또 좀비 있잖아. 좀비 싫어. 좀비 있잖아! 좀비 싫잖아! 뭐야, 저 봉투 좀비. 아까 봉투 좀비 맞았나? 에이, 옆에. 아, 안 돼. 안 돼. 디제이 맥스만 왔어. 디제이 맥스만이 아니야. 그, 디제이 맥스가 아니라? 어, 뭐야, 저 사람 액션 사서 좋겠다. 이거 레시피를 도망가? 오케이. 아, 뭐야, 이렇게. 야, 아, 제발 좀, 아! 아, 제발. 야, 오케이. 내 때렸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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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피, 피, 에이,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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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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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아이, 저 봉투 좀비, 아, 좀, 오케이. 아, 아, 봉투 좀비 진짜. 아, 기운인데 지금 뭐냐고. 아, 저 봉투 좀비. 어이, 거기, 거기 있으면 죽는다고, 닌겐아. 아니, 닌겐이 아니구나, 좀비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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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죽어. 어. 아, 너무해. 난 비로 갈 거야. 음, 너무해, 진짜. 나 왜 한 바퀴 돈 것 같지? 여기 있어야지. 뭐야? 거의. 짜란, 짜라란, 짜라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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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란, 짜란, 짠, 짠, 짠. 아하, 심심해. 아, 제발 좀 빨리 와라. 좀, 아이, 닌겐이 하나, 닌겐이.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뭐야, 이거. 벙구레 뭐야, 이거. 벙구레 불쌍하다. 자, 이제 그런, 이제 비로 오겠군. 아, 오, 이기, 아, 이긴 거구나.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원래는 링이또님이랑 같이 좀고라, 좀비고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 링이또님이 대답을, 답장을 안 보내주셔갖고, 저 혼자 좀고를 하게 되어버렸네요. 죄송해요. 그러면, 그러면 오늘 영상이 좀 너무 길게 돼버렸네. 그럼 재밌게 돼서 많이 지루하셔, 많이 지루하셨겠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 오늘은 여기까지 했나? 안녕.